선진국도 아닌 한국이 어떻게 그게 가능합니까? 지금 유럽 전역에서 한글을 배우려는 움직임이 폭발적으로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바로 어느 한 프랑스 명문대 교수가 문맹률 0%의 비밀을 밝혀냈기 때문입니다. 프랑스는 세계적인 교육과 지성을 자랑하는 나라인데 놀랍게도 프랑스의 성인 문맹률은 무려 7%에 달합니다. 이는 수백만 명의 프랑스인이 글을 읽고 쓸 수 없다는 뜻입니다. 그런데 이 문제를 해결할 열쇠가 바로 한글에 있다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도대체 한글의 어떤 것 때문에 세계 최고 선진국들이 갑자기 한글에 주목하기 시작했을까요? 지금부터 이 믿을 수 없는 사연 전해드리겠습니다. 딱 1초만 시간 내주셔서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전직 프랑스 파리 명문학교 장조레스의 교장이자 현재는 명문대학교 소르본에서 교육개혁을 연구하는 루카스 베르토입니다. 프랑스는 계몽주의의 중심이자 세계적인 지성들이 모여든 나라입니다. 철학과 문학, 예술이 꽃피운 곳이고 오랜 역사 속에서 교육을 통해 사회를 발전시켜 왔습니다. 저는 그런 프랑스의 교육 시스템을 믿어왔고 자부심을 가지고 20년 이상의 시간 동안 교직 생활을 지속했습니다. 하지만 그 믿음이 흔들리는 순간이 찾아왔습니다. 어느 날 학부모 면담 중 한 어머니가 걱정스러운 얼굴로 말했습니다. 선생님, 제 아이가 글을 읽는 걸 너무 힘들어해요. 학교 수업을 따라가는 것도 어렵다고 해요. 처음에는 개인적인 문제일 거라 생각했습니다. 모든 아이들이 같은 속도로 배우는 것은 아니니까요. 하지만 같은 문제를 호소하는 부모들이 점점 많아지기 시작했습니다. 단순한 개인 차원이 아닌 더 큰 문제가 있다는 불길한 예감이 들었죠. 교육부에서 발표한 공식 보고서를 확인한 순간 저는 충격을 받았습니다. 프랑스 초등학생 중 상당수가 기본적인 문해력을 갖추지 못했고 성인의 문맹률도 생각보다 높았습니다. 프랑스가 교육 선진국이라 자부해왔지만 현실은 달랐습니다. 많은 국민이 글을 읽지 못하는 상황에서 어떻게 우리가 문명국이라 할 수 있을까요? 저는 이 심각한 문제를 해결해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당장 교육부에 문제를 제기하며 해결책을 요청했지만 돌아온 답변은 실망스러웠습니다. 이미 여러 정책이 시행 중이며 추가 개입은 어렵습니다. 현실과 동떨어진 관료주의 앞에서 무력감이 몰려왔습니다. 프랑스는 여전히 스스로를 교육 선진국이라 여기지만 정작 국민들은 문맹 상태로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답답한 마음에 저는 오랜 친구이자 성인 문해력 교육을 운영하는 사회운동가 소피아 르블랑을 찾아갔습니다. 그녀는 오랜 시간 성인 문맹자들을 돕고 있었지만 정부의 무관심 속에서 큰 변화를 만들기 어려웠다고 했습니다. 그녀의 교육센터를 방문한 날 저는 한 노인을 만났습니다.
그는 평생 식당에서 일하면서 단 한 번도 계약서를 직접 읽어본 적이 없다고 했습니다. 서명을 할 때마다 누군가 대신 내용을 읽어줘야 했고 수십 년 동안 단 한 번도 자신의 손으로 편지를 쓴 적이 없었습니다. 이 나이에 글을 배우는 게 무슨 소용이 있겠어요. 그는 체념한 듯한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저는 그 순간 프랑스 교육의 현실을 뼈저리게 깨달았습니다. 그날 밤 저는 잠을 이룰 수 없었습니다. 교육부도 정부도 사회도 이 문제를 심각하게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프랑스가 교육 강국이라면서 왜 이렇게 많은 사람이 글을 읽지 못하는 걸까? 해결책을 찾기 위해 다른 나라들의 교육 시스템을 조사하기 시작했죠. 그리고 한 나라가 제 눈에 들어왔습니다. 바로 한국이요. 처음에는 믿기 어려웠습니다. 한국은 제가 알기로 프랑스보다 훨씬 늦게 산업화된 나라였습니다. 프랑스에서는 여전히 한국을 후진국으로 보는 시선이 많았고, 저 역시도 큰 기대 없이 자료를 들여다봤죠. 그런데 놀라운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한국의 문맹률이 0%에 가까웠습니다. 그럴 리가 없었습니다. 프랑스보다 훨씬 늦게 근대화된 나라에서 어떻게 이런 결과를 만들어낼 수 있었을까요? 더 깊이 조사해보니 한국의 교육 시스템뿐만 아니라 그 근본에 있는 한글이라는 문자가 열쇠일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건 단순한 우연이 아니었습니다. 한국은 어떤 방식으로 문맹을 퇴치한 걸까요? 그리고 프랑스에도 적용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저는 답을 찾기 위해 한국의 교육과 문자 체계를 연구하기로 결심했습니다. 한국의 문맹률이 0%에 가깝다는 사실을 확인한 후 저는 더 깊이 조사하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엔 그저 교육제도가 훌륭한 것이라 생각했죠. 하지만 프랑스도 오랜 교육의 역사를 가진 나라였습니다. 단순히 교육 정책만으로 이런 차이를 만들어낼 수는 없었어요. 한국은 20세기 초까지만 해도 문맹률이 높았던 나라였습니다. 그런데 불과 몇십 년 만에 문맹 문제를 해결했다고요. 어떻게 그게 가능했던 걸까요? 자료를 조사하며 한 가지 공통된 키워드가 계속해서 한글이라는 단어가 눈에 들어왔습니다. 저는 처음에 한글이 단순히 한국어를 표기하는 문자일 뿐이라고 생각했습니다. 프랑스어가 알파벳을 사용하듯이 한국어도 그저 고유의 문자를 사용하는 거겠죠. 하지만 연구를 거듭할수록 한글이 단순한 문자가 아니라는 사실을 깨닫게 됐습니다. 한글은 과학적으로 설계된 문자였어요. 글자를 처음 배우는 사람도 쉽게 익힐 수 있도록 만들어졌다는 겁니다.
프랑스어는 복잡한 철자와 발음 규칙이 많습니다. 같은 알파벳 조합이라도 경우에 따라 다르게 발음되죠. 예를 들어 오는 단 세 글자지만 오라고 읽혀요. 이런 규칙을 익히려면 시간이 오래 걸립니다. 반면 한글은 소리 나는 대로 읽을 수 있도록 체계적으로 만들어진 문자였어요. 저는 직접 확인해 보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인터넷을 뒤져 한글 강의 영상을 찾아봤습니다. 저는 프랑스어, 영어, 독일어를 유창하게 구사하는 사람이었고 여러 언어를 배워본 경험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한글도 배우려면 최소 몇 주는 걸릴 거라 예상했죠. 그런데 단 몇 시간 만에 한글의 기본 구조를 이해할 수 있었습니다. 이것은 제가 경험한 어떤 문자보다도 배우기 쉬웠습니다. 모음과 자음을 조합하는 방식이 직관적이었고 몇 가지 원리를 익히고 나니 짧은 단어들은 바로 읽을 수 있었어요. 이게 가능하다고? 저는 머릿속이 혼란스러웠습니다. 프랑스어를 배우는데 걸리는 시간과 비교하면 너무나도 단순하고 직관적이었어요. 물론 한국어를 유창하게 구사하려면 시간이 걸리겠지만 적어도 글자를 읽는 것 자체는 어렵지 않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이건 단순한 우연이 아니었습니다. 한글 덕분에 한국에서는 어린아이들이 짧은 시간 안에 글을 읽고 쓸 수 있게 되었고 그 결과 문맹률이 급격히 감소한 것이었죠. 프랑스어 철자 규칙이 복잡해서 글을 배우기 어려운 사람들도 많습니다. 성인이 되어서도 글을 제대로 읽지 못하는 이들이 있죠. 그렇다면 한글을 배우면 그들에게도 도움이 될 수 있지 않을까요? 이 아이디어가 떠오른 순간 저는 흥분을 감출 수 없었습니다. 프랑스에서 한글을 활용해 문해력 교육을 시도한다면 우리가 직면한 문맹 문제를 해결할 돌파구가 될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한글이 정말 프랑스어 문해력 향상에 도움이 될지는 확신할 수 없었어요. 가설을 검증하려면 실제 실험이 필요했죠. 그리고 이 문제를 함께 고민할 사람이 필요했습니다. 바로 소피아였죠. 문맹 퇴치를 위해 오랫동안 싸워온 그녀라면 제 아이디어에 흥미를 가질 수도 있겠죠. 저는 당장 그녀를 찾아가 이 연구를 함께해 보자고 설득하기로 했습니다. 소피아를 설득하기로 결심한 후 저는 그녀의 문해력 교육센터를 찾았습니다. 그녀는 오랫동안 성인 문맹자들을 돕고 있었지만 여전히 해결되지 않는 문제 앞에서 한계를 느끼고 있었죠. 정부 지원은 미미했고 교육을 받으러 오는 사람들 중 많은 이들이 중도에 포기했습니다. 글자를 배우는 과정 자체가 너무 어려웠기 때문이었습니다. 프랑스어는 철자와 발음이 일치하지 않는 경우가 많고 문법 규칙도 복잡했습니다. 어린 아이들도 몇 년에 걸쳐 배워야 겨우 익숙해질 수 있는 글을 이미 글자에 대한 두려움을 가진 성인들이 다시 배운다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교육센터 안으로 들어서자 소피아는 문서를 정리하며 저를 맞아주었습니다. 그녀에게 한글을 활용한 문해력 교육을 제안하자 처음에는 의아한 반응을 보였죠. 한글이 아무리 쉬운 문자라고 해도 프랑스어를 배우는데 도움이 될 것이라는 보장이 없었으니까요. 하지만 저는 직접 한글을 배운 경험을 이야기하며 한글이 단순한 문자가 아니라 체계적으로 설계된 문자라는 점을 강조했습니다. 프랑스어는 같은 철자라도 발음이 다르고 불규칙한 철자 조합이 많아 처음 배우는 사람이 이해하기 어렵습니다. 예를 들어 YSEAUX는 와조라고 발음되지만 철자만 보고 정확한 소리를 유추하기 어렵죠. 반면 한글은 소리 나는 대로 글자를 조합해 만들 수 있고 글자 자체가 직관적이었습니다. 배우는 사람이 논리적으로 원리를 익힐 수 있다는 점이 가장 큰 장점이었습니다. 소피아는 여전히 회의적이었지만 저는 실험을 통해 직접 확인해 볼 필요가 있다고 말했습니다. 문해력이 낮은 사람들에게 한글을 가르친 뒤 프랑스어를 읽는 능력에 변화가 생기는지를 관찰한다면 한글이 문해력 향상에 도움이 되는지 검증할 수 있었습니다. 고민 끝에 소피아는 실험을 시도해 보기로 했습니다. 기존 방식만으로는 한계를 느끼고 있었기에 새로운 방법을 시도할 가치가 있다고 판단한 것이었죠. 우리는 우선 몇 명의 실험 참여자를 모집한 뒤 한글 교육을 시작하기로 했습니다. 이제 중요한 것은 실제 실험이었습니다. 한글을 배우는 과정에서 문해력에 대한 두려움을 극복하고 이를 통해 프랑스어 읽기 능력까지 향상될 수 있을지 그 가능성을 확인해야 했습니다. 한국이 문맹률을 획기적으로 낮춘 것처럼 프랑스에서도 변화를 만들어낼 수 있을지 기대가 되었습니다. 소피아와 논의 끝에 우리는 성인 문맹자를 대상으로 한글 교육 실험을 진행하기로 했습니다. 프랑스어를 배우는데 한글이 어떤 영향을 미칠지 확인하는 것이 목적이었죠. 하지만 단순한 실험이 아니었습니다. 이 과정이 성공한다면 문맹 문제를 해결하는 새로운 방법이 될 수도 있었습니다. 우리는 먼저 실험에 참여할 사람들을 모집했습니다. 문해력 교육센터를 찾는 사람들 중 글자를 배우는데 어려움을 겪는 이들을 대상으로 했죠. 처음에는 의심을 보이는 사람이 많았습니다. 프랑스어도 어려워서 포기했는데 하물며 한국 문자를 배운다고 달라질 거라 생각하지 않은 것이었죠. 그중 한 명이 에밀이었습니다. 그는 60대 남성이었고 평생 식당에서 일하며 살아왔습니다. 계약서를 읽어본 적도 없고 간단한 메모조차 작성할 수 없었죠. 이 나이에 새로운 글자를 배운다고 뭐가 달라지겠어요. 에밀은 회의적인 태도를 보였지만 우리는 한글이 얼마나 배우기 쉬운지 직접 경험해보게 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판단했습니다.
첫 수업이 시작되었을 때 참가자들은 긴장한 표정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대부분은 처음으로 글자를 배우는 것이었고 과거의 경험 때문에 배우는 것 자체에 두려움을 느끼고 있었습니다. 우리는 먼저 한글의 기본 구조를 설명하며 모음과 자음을 조합하는 방법을 가르쳤습니다. 한글은 소리를 있는 그대로 적는 글자입니다. 몇 개의 기본 글자만 익히면 새로운 단어를 만들어 읽을 수 있습니다. 참가자들은 반신반의하며 따라했지만 몇 분 만에 변화가 나타났습니다. 에밀은 처음에는 머뭇거리다가 자기 이름을 한글로 써보는 과제를 받았죠. 에마이너스밀. 그는 천천히 소리를 내면서 글자를 조합했고 결국 자신의 이름을 스스로 적을 수 있었습니다. 그 순간 그의 표정이 달라졌습니다. 믿기지 않는다는 듯한 눈빛으로 자신의 글씨를 바라보았죠. 내가 글자를 썼다고요? 놀란 얼굴을 한 채 그는 여러 번 종이를 바라보며 확인했습니다. 이제까지 프랑스어를 배울 때는 철자법이 복잡해 단어 하나를 익히는데도 시간이 오래 걸렸습니다. 하지만 한글은 원리를 익히자마자 바로 글자를 조합해 볼 수 있었죠. 단 한 번의 수업만으로 참가자들은 글자에 대한 두려움을 조금씩 내려놓기 시작했습니다. 한글을 배우면서 자신감을 얻은 이들은 프랑스어에도 점점 관심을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한글 덕분에 글자를 읽는 경험 자체가 친숙해지면서 이제까지 어렵게만 느껴졌던 프랑스어 단어들도 더 이상 그렇게 두렵지 않게 된 것이었죠. 한글을 배우는 것이 정말 프랑스 문맹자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을까? 가능성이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수업 이후 참가자들의 반응은 예상보다 긍정적이었습니다. 처음에는 불안해하던 이들도 점차 한글을 익히는 과정에서 자신감을 얻기 시작했죠. 특히 에밀은 변화를 보이는 대표적인 사례였습니다. 음에는 글을 배우는 것 자체를 포기한 듯한 태도를 보였던 에밀은 자신의 이름을 적은 이후부터 적극적으로 참여하기 시작했습니다. 수업을 마친 후에도 남아 반복해서 글자를 적어보았고 점점 더 많은 단어를 읽으려 했죠. 다른 참가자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한글을 익히면서 글자를 조합하는 법을 배우고 짧은 단어를 읽을 수 있게 되자 이전과 달리 학습에 대한 두려움이 사라져갔습니다. 프랑스어를 배우는 과정에서 가장 큰 장애물은 철자와 발음이 맞지 않는다는 점이었습니다. 같은 철자가 서로 다르게 발음되는 경우가 많아 단순히 글자를 익힌다고 해서 곧바로 읽을 수 있는 것이 아니었죠. 하지만 한글은 달랐습니다. 원리를 익히자마자 바로 글자를 읽을 수 있었고 새로운 단어도 쉽게 만들어 볼 수 있었습니다. 과정에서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참가자들이 한글을 배우면서 글자를 조합하고 소리를 내는 것에 익숙해지자 프랑스어 단어를 읽는 것도 한결 수월해졌던 것이었습니다.
한글을 익히면서 문자의 구조를 이해하는 법을 배웠기 때문이었죠. 밀은 어느 날 프랑스어 신문을 들고 와서는 조심스럽게 한 문장을 읽어 내려갔습니다. 몇 개의 단어는 더듬거렸지만 이전과 달리 글자를 보는 것 자체를 두려워하지 않았죠. 이제는 프랑스어도 읽는 게 무섭지 않아요. 그는 자신도 믿기지 않는다는 표정을 지었습니다. 변화는 다른 참가자들에게도 나타났습니다. 글자를 익히는 과정에서 한글을 통해 자신감을 얻고 점차 프랑스어 읽기도 시도하는 경우가 늘어났죠. 한글이 그들에게 새로운 가능성을 열어준 것이었습니다. 피아 역시 점점 한글 교육의 효과를 인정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녀는 여전히 신중한 태도를 유지했지만 참가자들이 보이는 변화를 보면서 한글이 단순한 외국 문자가 아니라 문맹자들에게 배움의 두려움을 없애주는 도구가 될 수 있다는 사실을 깨닫기 시작했습니다. 글을 배우는 것이 정말 프랑스 문맹자들에게 도움이 될까? 처음에는 그저 실험에 불과했던 것이 점점 현실적인 가능성으로 다가오고 있었습니다. 험이 진행될수록 참가자들의 변화는 예상보다 훨씬 극적이었습니다. 한글을 배우는 것이 단순히 새로운 문자를 익히는 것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학습에 대한 태도 자체를 바꾸고 있었죠. 처음에는 자기 이름조차 제대로 쓰지 못했던 이들이 점점 긴 문장을 읽고 해석하는 단계까지 나아가고 있었습니다. 밀은 불과 몇 주 전만 해도 글자를 읽는 것 자체를 두려워했습니다. 계약서나 공공문서를 볼 때마다 내용이 이해되지 않아 난감해했고 다른 사람에게 도움을 요청하는 것이 당연하다고 여겼죠. 하지만 이제는 달랐습니다. 에밀은 이제 더 이상 글자를 읽는 걸 망설이지 않았습니다. 예전에는 계약서를 볼 때마다 직원들에게 내용을 대신 읽어달라고 했지만 이제는 직접 읽어보려고 노력했죠. 처음엔 짧은 문장만 가능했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더 긴 문장도 천천히 해석할 수 있었습니다. 예전 같았으면 아예 보지도 않았을 텐데 이제는 시도라도 해볼 수 있어요. 그는 스스로도 놀라는 표정이었습니다. 그는 매일 식당에서 쉬는 시간마다 작은 공책을 꺼내 한글과 프랑스어를 함께 적으며 읽는 연습을 했습니다. 예전 같았으면 그냥 지나쳤을 문장들을 직접 읽고 이해한 순간 그의 얼굴에는 스스로도 믿을 수 없다는 듯한 놀라움이 스쳤습니다. 다른 참가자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과거에는 길거리에 있는 표지판을 쳐다볼 생각조차 하지 않았던 이들이 이제는 무언가를 읽고 해석하려는 태도를 보이기 시작했어요. 프랑스어 철자법이 어려워 한 문장을 읽기까지 오랜 시간이 걸렸던 이들도 한글을 통해 글자와 소리의 원리를 이해한 후 프랑스어를 읽을 때 덜 겁을 내게 되었습니다.
단어를 해석하려는 적극적인 태도를 보이며 모르는 단어가 나오면 직접 물어보거나 사전을 찾아보는 경우도 늘어났죠. 소피아 역시 실험의 효과를 부정할 수 없었습니다. 그녀는 처음에는 한글이 문맹 퇴치에 실질적인 영향을 미칠지 확신하지 못했지만 참가자들의 변화를 지켜보며 생각을 바꾸기 시작했어요. 학습에 대한 그들의 태도, 글자를 대하는 방식이 완전히 달라진 것입니다. 소피아는 이 변화를 지켜보면서 처음으로 한글 실험이 성공할 가능성이 높다고 인정했습니다. 그녀는 실험 결과를 데이터로 정리해 문맹 퇴치 연구 자료로 활용하기로 했죠. 단순히 몇몇 사람이 변화를 경험하는 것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를 체계적으로 분석하고 확산할 방법을 고민해야 했습니다. 우리는 참가자들의 학습 과정을 기록하고 그들이 한글을 익힌 후 문해력이 어떻게 향상되었는지를 비교 분석했습니다. 그리고 이 자료를 바탕으로 프랑스 교육부에 실험 결과를 보고하기로 했습니다. 처음에는 정부기관이 관심을 가질지 확신할 수 없었지만 데이터를 통해 효과가 입증된다면 이야기는 달라질 것이었죠. 한글을 활용한 문해력 교육이 프랑스에서도 정식으로 도입될 수 있을까? 가능성이 점점 현실로 다가오고 있었습니다. 저는 소피아와 함께 연구 결과를 정리하여 논문을 작성했고 프랑스 교육과 문해력 연구기관에 발표 자료를 제출했습니다. 그리고 얼마 후 우리는 믿을 수 없는 소식을 접했습니다. 프랑스 교육부에서 이 연구를 바탕으로 한글을 활용한 문화교육 프로그램의 시범 운영을 논의하고 싶다고 제안이 온 것이었습니다. 교육부 관계자는 우리의 연구에 대해 프랑스어를 배우는 과정에서 가장 큰 문제는 철자법과 문법의 복잡성인데 한글을 활용하면 문해력이 부족한 성인들이 문자를 익히는 과정을 더 쉽게 경험할 수 있다는 점이 흥미롭다고 했어요. 그리고 이 프로그램을 추가로 더 확대해 볼 가능성이 있다고 판단하여 프랑스 교육부는 한글을 이용한 기초문해력 교육 프로그램을 시범적으로 운영하기로 했죠. 즉 이 말은 한글이 단순한 연구 대상이 아닌 프랑스의 문맹 문제 해결을 위한 실제적인 도구로 자리 잡을 가능성을 갖게 되었다는 의미였습니다. 저는 다시 한번 한글의 위대함을 깨달았습니다. 한국의 세종대왕이 모든 사람이 쉽게 배우도록 만들었다는 그 한글이 600년이 지난 지금 프랑스에서도 빛을 발하고 있다니 정말 놀라웠습니다. 과거 한국도 문맹률이 높았던 시기가 있었지만 한글을 통해 단기간에 문맹을 퇴치할 수 있었던 것처럼요. 그리고 지금 우리는 프랑스에서도 과거 한국이 겪었던 같은 변화를 일으키고 있었습니다. 이 연구를 마치면서 저는 한 가지 결심을 했습니다.
이 연구가 끝이 아니라 시작이 되어야 하고 단순히 연구 논문으로 남기는 것이 아니라 프랑스뿐만 아니라 다른 나라에서도 한글을 활용한 교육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노력해야겠다고 다짐했습니다. 오늘 이야기 어떠셨나요? 혹시 여러분도 이런 특별한 경험을 해보신 적 있다면 댓글로 공유해주세요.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